10분 집중하고 그 다음부터 놀아도 돼요.
네.
10분이면 끝나니까.
네.
맞아요.
네, 4시 12분에 가요.
의자
시비 거는 거 아니죠?
네.
할게요. 광합성. 칠판 강의 먼저 할게요.
네.
광합성에 대한 걸 칠판 강의를 한다는 건,
아니요, 모르겠.
칠판 강의를 한다는 건,
이사야 대박.
아, 잠시만요. 펜 하나만 주세요.
펜 하나 빌려.
야, 볼펜 줘?
여기도 있어. 쌤 머릿속에 들어있는 광합성에 대한 구조를 쫙 알려주는 거야. 똑같이 여러분들도 그렇게 머릿속에 구조화 시켜놓고, 그 다음에 그림을 통해서 살을 붙여가면 됩니다. 이건 뼈대를 세우는 과정이라서 되게 중요한 과정이에요. 알겠죠? 봐봐. 광합성이 뭐냐? 광, 빛을 이용해서 합성, 뭔가를 만들어내는 걸 광합성이라 그래.
와우.
뭘 만드는 걸까?
에너지.
양분.
에너지 아니야. 양분이 맞아, 양분. 양분. 그 양분의 이름이 뭐야?
정말.
녹말 아니야.
염록체, 염록체.
염록체.
아니야.
염색체.
포도당입니다.
아, 뭐야,
포도당이 여러분들이 말한 양분이야, 양분. 양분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럼 포도당 만들려면 재료가 필요할 거 아니야?
탄수화물.
재료가 뭘까?
탄수화물.
탄수화물 땡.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산소 땡.
산소.
물. 정답 두 가지야. 이산화탄소와 물입니다.
아, 뭐야.
자, 이산화탄소를 2탄이라 쓸게요. 2탄과 물이 필요합니다. 자, 이산화탄소와 물을 재료로 해서 포도당을 만들다 보니까 남는 재료가 남는 재료를 버리거든요. 남는 재료가 뭘까요?
산소.
정답, 산소가 남아돌아요.
산소. 탄소만 먹는 거예요?
산소가 남습니다. 남는 걸 버리는 거야. 버리는 거야. 우리는 버리는, 광합성을 통해서 버리는 저 산소를 사람들이 고맙다면서 숨을 쉬는 거죠.
쓰기도 하잖아요.
저어가지고. 자, 식물의 입장에서는 산소를 버리는 거였습니다. 그죠? 이걸 화학식으로 옮기면 이산화탄소는 화학식으로 CO2라고 씁니다. 물은 H2O라고 써요. 화살표입니다. 반응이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거니까. 포도당의 화학식은 미리 소개할게요. C 6마리, H 12마리, O 6마리라고 좀 미리 기억하면 나중에 편해요. 산소는 O2입니다. 여러분 책 제목이 뭐죠?
오두.
O2죠. 저게 O2야. 산소가 필요하다.
산소처럼 필요한 존재.
그렇지. 정답. 정확하네요. 자, 그 다음에 봐.
기억했어요.
C가 6마리니까 여기 C 보이죠? C가 여기 한 마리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기 몇 개가 필요하다? <gasps> 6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수소가 12개 보이죠? 그래서 여기도 6개가 필요합니다. 보이나요? 수소 12개? 산소가 12개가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산소가 여기 12개, 18개인데 6개, 12개, 18개 딱 맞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원자의 개수가 딱 맞게 하려면 개수를 6, 6, 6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네.
포도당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 6으로 맞춰주면 돼요. 이게 광합성에 대한 화학식이 됩니다.
왼쪽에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물질을 뭐라고 한다? 따라합니다. 반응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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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질자가 생략된 거예요. 반응물이 뭐다? 반응물질.
반응하는 거.
반응하는 물질. 오른쪽은 생성되는 물질이야. 생성물질. 질자를 생략하면 뭐라고 한다? 생성물. 따라합니다.
생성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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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합성 생성물을 다른 말로 산물이라고도 합니다. 산물. 산자가 생산된 물질이란 뜻이야. 광합성 산물이 뭐냐?
산소요.
산소 또한 포도당이 되겠죠.
네.
광합성 산물이 뭐냐? 난 물 안 샀는데 이러지 말고 광합성 산물은 뭐다? 포도당과 산소가 광합성 산물이라고 합니다.
부당과 산소다.
광합성 생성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광합성 산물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책에서는 광합성 산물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뭐가 필요하고 뭐가 나오는지 알아야 되고요. 자, 그럼 요 CO2는 어떻게 식물이 가져올까요? 자, 식물의 입장에서 CO2가 필요해. 광합성 하려면 어디서 가져올까요?
햇빛.
햇빛에서 CO2를 가져와요?
공기.
맞아. 공기 중에 있는 걸 갖고 와야 돼.
그죠?
공기 중에 있는 걸 흡수하려면 어딘가로 들어와야 될까?
반응하고.
통로가 필요할 거 아니야?
기공!
정답! 잎에 있는 기공을 따라서 들어옵니다.
난 좀 크게 말해. 잎이라고 하면.
자, 잎에 있는 기공을 통해서 흡수하는 거야. 기공을 통해서 흡수하게 되고요. 자, 물은 어떻게 흡수할까요?
뿌리!
맞아. 뿌리에서 빨아들입니다.
물관.
맞아. 뿌리에서 맞아요.
흡수는 뿌리.
뿌리에서 빨아들여서 물관을 통해서 위로 올려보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진 영양분, 요 포도당 만들자. 막 만들 거 아니야? 만들 때 뭐가 필요하다? 광! 광이 뭐지?
햇빛.
빛이죠.
햇빛.
그래서 빛에너지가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에너지. 햇빛 아니었어.
빛에너지. 빛에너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햇빛만.
이 햇빛만 되는 건 아니고 이 형광등 불빛에도 광합성이 가능해요.
LED.
LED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식물 공장이 있어.
어깨 반.
식물 공장.
있어요.
우리 건물 안에서도 이런 광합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빛에너지가 들어갑니다. 네, 만들어진 생산물 중에 첫 번째 포도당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이거야.
탄수화물.
어디에서? 장소.
엽록체.
맞아. 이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신세.
잎에 있는 엽록체입니다.
신세.
엽록체는 장소의 이름이야. 장소. 엽록체라는 장소에서 일어납니다. 자, 엽록체라는 곳에서 광합성이 일어나고, 광합성이 일어나면 그 엽록체 이 물질이 만들어지겠죠. 자, 따라오고 있나요? 포도당이 만들어지면은 그거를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놓습니다. 포도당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육각형 모양인데 이렇게 생긴 포도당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놔요.
저 책에서 본 것 같아요.
차곡차곡 쌓으면은 포도당은 원래 물속에 녹으면 투명한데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으면은 색깔이 흰색으로 바뀌어.
책에서 돌아보다가. 저 고등학교 때도 해요?
이 흰색의 물질, 합니다. 흰색의 물질이 뭐라고 하냐? 바로 이게 바로 녹말.
녹말입니다. 녹말이야. 자, 정리해봐. 낮에 광합성을 막 하면은 포도당이 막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럼 그대로 놔두면 막 흩어져 있으니까 저장하기 쉽지가 않거든? 그래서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놓은 걸 뭐라고 한다?
헐. 녹말.
녹말이라고. 녹말은 색깔이 뭐다? 흰색을 띄어요.
하얀.
그래서 광합성을 한참 하고 있는 잎을 딱 띄어! 떼가지고 찢어버려.
아, 그래서 흰색이 나와요.
찢으면 하얀색 피 같은 게 나와요. 하얀색 피.
피요?
하얀색 피 같은 게 나와.
아.
쌤 옛날에 찢었을 때, 뭐, 야, 식물은 피가 하얀색인가 봐.
끈적끈적한 건데.
이랬는데, 피가 하얀색이 아니라 뭐가 나온 거다?
녹말.
녹말.
저장됐던 녹말이 나오는 겁니다.
먹었는데?
녹말이 초록색이라서 녹말이 아니군요.
먹어도 되는데 맛이 없어요. 포도당은 단맛이 나는데 녹말은 단맛이 사라져. 녹말은 단맛이 없어집니다. 우리 밀가루 맛, 밀가루 맛. 밀가루 맛이 녹말 맛이야.
어?
녹말 맛. 그래서, <clears throat>
진짜요?
드셔보셨어요?
녹말 맛.
그러면은 그냥 반지 같은 거 뜯어서 뜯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잘 하면은 밀가루가 돼요?
이렇게 갈아서 녹말만 갈아야지.
맛이 밀가루 맛이라고.
녹말만 갈아야지. 그 잎을 구성하고 다른 것도 들어오겠죠? 되게 질겨, 그리고 잔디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포도당이 저장된 형태가 뭐다? 녹말이다 라는 것도 기억해야 돼. 낮에는 그래서 막 녹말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 낮에는 녹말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서 미리 말할게. 이거를 필요한, 식물의 각 필요한 부분으로 보내줘야 돼. 열매한테도 보내주고, 뿌리한테도 보내주고, 잎한테도 보내주고 막 그래야 되거든, 줄기한테도. 근데 낮에는 너무 바빠. 바빠서 못 보내고 언제 보낸다?
밤에?
밤에. 더 이상 광합성을 하지 않는 밤에 보내주게 되는데 이걸 뜯어서 퉁퉁 뜯어가지고 두 개씩 연결된 형태로 요 형태로 이렇게 일로, 자 이제 가서 원하는 곳에 가서 잘 쓰이렴 보낸단 말이에요.
네. 달빛으로는 광합성이 안 되나요?
두 개씩 뚝뚝뚝뚝 뜯어서 보내는데 저 형태를 뭐라고 하냐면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설탕입니다.
어?
설탕의 형태로 뜯어가지고 밤에 보내주는 거야. 자, 낮에는 저장하고요.
스타벅스.
낮에는 저장하고 밤에는 뭐한다? 설탕의 형태로 이동시킨다는 겁니다. 오케이? 낮에는 저장.
근데 밤인 걸 어떻게 알아요?
광합성을 더 이상 할 수 없으면
근데 달빛으로는 광합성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탕이 너무
뭐 하면?
달빛.
아니, 밤에 열어놓지 않으면 녹말과 두 개씩 합쳐서 설탕으로
달빛으로는 어려워요. 어느 정도 이상의 빛의 밝기가 필요해.
쌤, 어디로 이동해요?
만들어서 달걀랑 그거를 어디로 이동해요, 설탕은?
뿌리나 잎에다가
채관이라는 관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서울 보면은 막 서울은 엄청 밝잖아요.
채관이라는 관을 따라서 잎으로
막 야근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가로등도 있으니까.
달걀은 달지 않아요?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달걀
그러면은 걔네들은 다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고 시들어 죽어요? 그러면?
낮에는 광합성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계속 광합성을 해야 되잖아요.
아, 아니야.
바로.
계속 광합성 하는 건 괜찮아요. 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백야랑 극야인 곳에선
안 하면 죽어.
아, 백야와 극야인 곳에서는 여기는 24시간 계속 광합성을 하겠죠. 얘네가 굳이 광합성을 쉴 필요는 없어요.
언제 양분해요?
광합성 하는데 힘든 거 아니야. 힘든 거 아니고 오히려 에너지를 만들기도 계속 만드는 작업만 하는 거니까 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사람처럼 쉬었다가 잠을 자고 뭐 이러는 거 아니니까 계속 광합성해도 괜찮아요.
네, 광합성 못하면 죽어요.
상관없습니다. 광합성 못하면 이게 안 만들어지니까 영양분이 없으니까 죽죠. 식물이 영양분이 있어야 이걸 나중에 이거 다음이 세포호흡이잖아. 영양물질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뽑아내서 자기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영양물질이 없으면 죽겠죠.
물로 통해서 주면 안 돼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수경재배 같은 경우가 그런 거고, 물을 통해서 물과 함께 영양분을 섞어서 이렇게 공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식물이 우리처럼 뭔가 이렇게 잡아먹진 않잖아. 그죠?
네.
식물이 돼지를 잡아먹는 걸 본 적 있다.
파리지옥인데요?
아, 걔는 좀 특이한 경우긴 한데, 걔가 항상 그렇게 먹는 건 아니야. 항상 먹는 건 아니고, 약간 필요한 단백질을 좀 추가적으로 공급받는 어떤 그런 정도로만 생각해야 됩니다.
소 먹지 않나요?
그게 메인은 아니에요. 광합성이 메인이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양분을 스스로 만든다. 식물은 양분을 어떻게 만든다? 양분을 스스로 만든다.
스스로.
스스로 만든다. 사람은 양분을 스스로 만들 수 있니 없니? 없죠.
없어요.
없죠.
먹어야.
그래서 식물과 다르죠.
그래서 섭취를 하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그래서 양분을 만드는 데 있어서 되게 독립적이다. 그래서 독립적인 영양물질을 만드는 생물, 독립영양생물이라고 불러줍니다. 사람 같은 경우는 독립이 아니지. 종속이라 그래. 우리는 종속돼 있어. 종속영양생물이라 불러줍니다. 우리는 그래서 먹을 게 없으면 죽어요. 하지만 식물이 먹을 게 없어도 스스로 만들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좀 더 우리보다 생명력이 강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밟히면 죽잖아요.
밟히면 죽죠.
근데 물 없으면 죽잖아요.
물 없으면 죽죠.
생명력이.
자, 일단은 전제하에 영양물질만 생각합시다.
네. <laughs>
좋아요. 여기까지가 광합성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오.
두 번째, BTB. BTB 용액은 이게 산성과 염기성과, 산성과 중성과, 이렇게 하자. 산성과 중성과 염기성을 알아내주는.
벌써
선생님이 이렇게 시험관에다가 어떤 시약을 딱 줘요. 야, 이게 염기성이 산성이 맞춰봐야 그러는 거야. 어떻게 맞출 수 있죠?
먹어봐요.
응.
먹어본다. 알고 보니 염산이었어. 잘가.
어머, 어머, 어머.
안녕, 빠이빠이.
너무.
산성 정답! 잘가. 이러는 거죠. 그죠? 이러면 큰일 나겠죠? 먹어보면 안 됩니다. 먹어보면 안 되고 어떤 시약을 이용해서 알아내면 좋겠죠?
네.
이 시약을 뭐라고 하냐면 알려준다! 알지자.
G, T.
보여준다!
시, 보여줄 시.
지쇼약.
그 약.
지시. 지시약.
이름이 지시약이에요. 그래서 지시약이 뭐냐면 지시하는 약이 아니라 <laughs> 알려주고 보여주는 약을 지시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오디나.
알려주고 보여주는 약. 자, 보여준다는 건 색깔의 변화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니까 시자가 붙어 있는 거예요.
초록색으로.
자, 이거 암기법이 있는데 쌤이 알려줬죠, 옛날에? T.
반. T.
T가 뭐야? 가운데 T.
T, T, 어.
T, T. 옛날? 언제 쪽 거야, 진짜. 어? 르세라핌 하는데 지금. 아유, BTB죠.
오. 아, 바나나.
바나나 맞아요. BTB 용액을 저렇게 암기합니다. 바나나 나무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바나나 나무가 처음에 딱 태어났을 때 어떻게 태어난다? 좀 억지가 있긴 하지만 푸릇푸릇한 새싹으로 태어납니다.
작게.
그리고 어떤 바나나로 익어가죠? 초록색 바나나로 먼저 익습니다. 초록색 바나나로 익어요. 그죠? 그 다음에 초록색 바나나로 수입하잖아. 그 다음에 익혀서 먹죠. 익히면 뭔 색깔이 돼요?
노랭이.
바나나 색깔은? 왜 말 안 해?
노랑.
노란색 바나나로 익어가죠. 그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나나의 성장 과정으로 암기합니다. 그래서 염기성은 푸른색. 푸른색. 푸른색이고요. 그 다음에 중성일 땐 초록색.
중성이요?
중성일 때. 그리고 산성일 때는 노란색이 됩니다.
노란색. 오.
이 바나나의 성장 과정으로 BTB 용액을 암기할 거예요. 바나나로 생각하면 돼. BTB 딱 보는 순간 아, 바나나 나무 이 이미지가 딱 떠오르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니, T가 그럼 뭔데요?
나무, 트리.
그러니까 저게 중에 뭔데요?
BTV 용해.
BTB라는 요걸 통해서 바나나 나무를 떠올리라고. 이걸 보고서.
바나나, 바나나 트리 이렇게.
T가 뭐가 아니라.
아, T가 막 푸른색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런 게 아니라.
야, 너네 선풍기 계속 쏘다 죽을 것 같아.
이렇게 BTB 용액.
우리 좀
다 밖에 있는 것 같아.
뒤로 좀 넘겨줄까요? 네, 선풍기 더 준비해줘야 되는데.
야.
에어컨 틀어주면 안 돼요?
틀었어, 이미 빵빵 틀었다고요?
<laughs> 뭐라고? 몰랐어? 이미 최대 용량을 틀고 있는 거야.
<laughs>
회전이 아닌데?
자, BTB에 대한 좀 이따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아,
네, 그러면 노란색이 광합성이 된 거고 초록색은 안 된 거고.
옛날에 오렌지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알려줄게요.
아니야, 자몽 같아.
자, 이게 그러면 뭐냐면, 자, 봐봐.
어디까지 돌아가게.
여기다가 우리가 검정말이라는 식물을 키울 거야. 이 검정말이라는 식물은 광합성을 할 수 있거든?
깜짝이야.
빛을 공급합니다. 얘가
반 넣으면 좋고.
빛만 공급한다고 해서 광합성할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물 공급돼야 되겠죠? 이거 물 속에 담아놓은 거 물은 당연히 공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뭐가 또 필요해?
해초예요, 해초.
해초 맞아요. 물이 공급되고 있고 또 뭐가 필요하죠? 광합성.
산소.
이산화탄소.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날숨이라는 걸 불어넣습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날숨.
질 수가
아,
저희가
있나요?
테리가 했던 거다.
빨대를 꽂고서 불 불어넣는 거예요.
아이씨, 나 저거 했었는데.
네가 했어?
네.
제 과학 부정이 나가서 했었는데.
아, 이거 색깔 바뀌는 거.
날숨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하다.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저 언제 했어요?
잘 봐.
재밌었는데.
나도 저거 했었는데.
이산화탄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녹아 들어간 물을 탄산음료라고 하는 거야.
이거
탄산. 어? 탄산이 뭐야? 탄산.
톡톡 쏘는 거.
산성이야.
산성. 네.
이산화탄소를 불어넣으면 탄산이 생겨서 산성이 된다.
네.
사이다도 산성 음료예요?
맞아요. 콜라도 산성음료입니다.
그래서 이빨이 녹아요?
맞아요.
이빨 녹아?
이거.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이산화탄소가 잘 녹아 들어갔다면 산성이 됐겠지.
프라이. 살.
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뭘 떨어뜨려 본다?
날수.
BTB를
<laughs> 너무 떨어뜨려.
떨어뜨려 보면 산성으로 변했다면 뭔 색깔로 변한다? 노란색으로 변했겠네.
노란색.
자, 노란색으로 변해 있는 요 녀석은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공급된 녀석이구나 라는 겁니다. 그럼 광합성이 가능하겠죠.
네.
그걸 확인하기 위한 거예요.
네.
오케이?
와우.
네.
이 용액이 산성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떨어뜨리는 지시약이 BTB라는 겁니다.
BTB.
만약에 내가 BTB를 떨어뜨렸는데 아직 초록색이야. 그럼 여기는 광합성을 할 수 있어 없어? 광합성할 수 없는 물이야. 왜? 이산화탄소가 녹아들어있지 않다는 뜻이니까.
아니.
파란색이야! 더욱더 광합성을 못하겠지. 그지?
네.
파란색은 이산화탄소 자체가 아예 없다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BTB 떨어뜨리면은 노란색이 나와요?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노란색. 노란 사이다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쌤, 저 물에다가 BTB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 물에다가.
BTB 떨어뜨려서 쟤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선생님.
BTB는 지시약일 뿐이지 뭐 이렇게 화학약품은 아니에요.
근데 바다 물고기 있잖아요.
바닷물고기.
산소를 마셔요?
산소를 마셔요. 산소 필요합니다.
어떻게 마셔요?
모든 생물은 산소가 필요해요.
그러고 이산화탄소 뱉어요, 물고기?
아가미로 들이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산화탄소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해초가 살아갈 수 있는
아가미라고.
맞아요.
거예요?
아가미.
아가미가 그 산소를 걸러주는 장치.
BTB 먹을 수 있나?
산소를, 아니, 물 속에서 산소가 어딨어요?
BTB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먹고 싶어 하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용존산소라고 해요. 산소 있습니다.
선생님,
아,
산소가 없으면 모든 물고기가 죽어요.
근데 왜 물 밖에 나오면 죽어요?
물 밖에 나오면
공기가 없잖아.
너무 많아요?
걔네는 아가미는 물속에 있는 산소를 걸러주는 장치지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걸러줄 수는 없어요.
과호흡 아니야? 근데 그렇게 되면 진화할 만도 하지 않을까요?
진화한 게 우리잖아.
아.
어류가 진화한 게 양서류고, 양서류가 더 진화한 게 파충류, 파충류가 더 진화한 게 조류, 조류가 더 진화한 게 포유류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사랑. 그냥, 왜 진화론이 사실이에요?
물고기다.
진화론 얘기까지 하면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우리가 배우고 있는 모든 교과 과정은 진화론을 기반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너무 궁금해요.
하지만 창조에
선생님, 그럼 오늘 이거 한 거 다 하고 진화론 알려주세요.
대한 이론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네안데르탈
대학 과정 가면은 창조론과 진화론을 둘 다 과학적인 입장에서 배워요.
아, 진짜요?
그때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판단하면 돼요.
가야겠다.
광합성 하다가 왜 여기까지 온 거야?
신나는 인간이
진화론만 과학은 아니라는 것만 쌤이 미리 말할게요.
네, BTV 먹을 수 있어요?
BTV를 우리는 안 먹는데 얘는 먹어도 괜찮아요.
먹으면 안 되지. 산성인데.
우리는 안 먹어.
왜요? 먹으면 안 돼요, 저희?
쌤, 저희 광합성 하다 어찌 여기까지.
그러니까 진화론까지 왔네요. 자, 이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광합성 생산물이 산소라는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꺼져가는 불씨를 갖다 대면 다시 확 타오릅니다.
아, 맞다.
그걸 통해 이 자식 산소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네.
자, 이산화탄소 산물이 산소가 아니고 이산화탄소였다면 꺼져가는 불씨를 대면 훅 더 꺼져버리겠죠.
꺼져요.
그죠?
네.
이렇게 여기서 나오는 기체의 종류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실험을 해야 하는지가 바로 이 132쪽 플러스 강의 2번에 나와 있습니다. 꺼져가는 향 또는 향의 불꽃을 가져가면은 다시 확 타는 걸 통해서 이 녀석이 산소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겨주자. 이겨주자 있다.
아시겠죠?
네.
자, 환경 요인 갑시다. 3번입니다. 어려운 거 다 했다, 이제.
안 돼! 아.
환경 요인 보고서 바로 조금 그림 잠깐 보고서 바로 문제 풀게요. 환경 요인 뭐가 뭐냐면 그래프가 3개 나오죠. 광합성의 양을 빛의 세기에 따라서
이거 그거.
작게 그릴게요.
근데 어떻게 이래.
Y축은 똑같이 광합성 양이야. 광합성 양, 광합성의 양, 광합성을 얼마나 많이 하냐.
교과서
광합성 양이고 X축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빛의 세기, 빛의 세기, 얘는 이산화탄소의 농도, 얘는 온도입니다.
온도.
봐봐. 빛이 <laughs> 뭐
누구야?
누구 목소리야?
죄송!
왜요?
언더!
연예인이야.
되게 감미로웠어.
봐봐.
야, 소울풀하더라.
빛은 광합성에 필요한 요소 맞죠? 그럼 빛을 세게 가하면 광합성 많이 하나? 많이 합니다.
아, 타 죽어요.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근데 그만 근데 평균 길잖아.
유지해, 맞아요. 처음에는 광합성을 많이 할 때 빛을 세게 하면 세게 할수록 광합성도 많이 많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광합성에 필요한 재료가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하잖아. 그치?
네.
얘만 세게 한다고 해서 무한히 광합성량이 증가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없구나.
왜?
재료가 없으니까.
쌤, 저 여기 알아요.
맞아요. 다른 재료가 부족하니까.
없어요. 너무 간지러워요. 네.
왜 이래? 왜 이렇게 소란스럽죠? 시험 문제입니다. 빛의 세기가 세면 셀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않고 일정 수준 가면 일정해집니다. 이유가 뭐냐 물어봐요.
재료가 부족하니까요.
어떤 재료?
이산화탄소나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라고 하면 돼요.
아. 부족해서.
이때 이산화탄소 물을 더 공급한다면 그래프 패턴이 바뀔 수도 있겠죠. 더 많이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똑같아. 이산화탄소만 많게 한다고 해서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아니야. 다른 재료, 그죠?
빛의 세기와 온도.
이산화탄소가 마찬가지 이렇게 이산화탄소만 많다고 증가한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일정하게 갑니다. 다른 재료, 빛의 색이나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죠?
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 온도도 똑같을 것 같잖아. 근데 온도 같은 경우는 온도가 적정 온도까지는 적정 온도까지는 광합성을 엄청 잘해요. 근데 이 온도를 넘어가면은 광합성을 오히려 못해! 떨어집니다.
타 죽어요, 타 죽어.
다 죽어요. 맞아요.
너무 온도를 많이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어떻게 된다? 광합성을 오히려 못한다. 왜 못할까?
화상 입어요, 화상. 기공.
광합성에 필요한 효소라는 게 죽어버려요. 효소. 우리 몸에도 효소가 있습니다. 그 효소가 있어요.
진짜요? 진짜요?
우리도 숨 쉬고 살고 에너지를 만들고 하려면 효소가 무조건 필요해요.
빵이에요?
그 빵 효소 말고요. 효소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뭐 세포호흡을 하는 효소, 뭐 광합성을 하는 효소, 이 효소들이 항상 존재하는데 그 효소는 우리 체온 범위에서만 잘 살아. 너무 뜨거우면 죽어버려. 왜?
그럼 열이 엄청 많이 나요.
단백질로 만들어진 녀석들이라서.
열이 엄청 많이 나면은요.
그래서 위험한 거야.
이것도 말하는.
우리가 온도가, 우리 체온이 39도 막 넘어가 40도 된다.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죽을
왜 죽어?
응급실 가요.
정도는 아니고 응급실로 실려가죠.
많이 아파요.
아니 36.5도잖아 내가.
네.
불과 3도 정도 올라가는 거야. 3도. 3도. 불과 3도 정도 올라간다고 내 몸에 큰 이상이 있을까?
아, 왜요?
이상이 있어요.
네?
3도 올라가면 효소가 죽는다고.
와.
3도 때문에 효소가 죽어요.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효소가 죽으면 세포 호흡을 못해. 세포호흡이 뭐지?
그럼 호흡기를 하고 살아야 돼요?
세포호흡이 뭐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거든.
약간
에너지를 못 만들어!
어머! 어떡해!
3도만 올라가도.
진짜 온도가 내려가면 돼요.
근데 저 40도 된 적 있어요.
그래도 그래. 그래도 그래.
그래서 응급실 실려갔어요.
열 나면 40도가
그러니까 잘 들어. 아직 안 끝났어. 그래서 3도, 4도만 올라가도 몸의 효소가 죽어서 에너지를 못 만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아파요.
심장이 멈춰요.
아, 열나면 심장이
아,
호흡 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멈추구나. 아.
에너지를 못 만드니까.
그래서 독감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죠. 그래서 몸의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위험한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코로나도 그런
아시죠? 그래서 몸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난리를 치는 거예요. 난리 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흑사병은 어때요? 흑사병이 뭐죠?
무슨 병?
너무 막 아무거나 갖다 붙이지 말고 집중.
흑사병 그 쥐가 옮기는 아니 근데 흑사병이 열나요?
흑사병이 무슨 병이었더라?
쥐가 옮기는 그거.
얼굴 다 까매져서 죽는 거 아니에요?
죽으면
콜레라 쪽 아닌가? 콜레라 쪽 아닌가?
콜레라가
콜레라가 뭐야?
나중에 병에 대한 얘기할 때 합시다.
병에 대한 얘기도 배워요?
인체학이야.
나중에.
그거는 기자의 배우죠.
그래서 온도의 그래프는 좀 다르다는 것만 먼저 기억하면 되고, 효소 때문이다. 왜 효소 때문이다 라고 먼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효소 때문이다. 그래서 체온 범위 36도, 40도 정도, 체온 범위 정도 36도 정도 거기에서만 잘 하고 너무 올라가면 안 된다 라는 정도까지 정리하면 됩니다.
네.
자, 이제 그림 볼게요.
띠링.
그림 어딨어요?
띵, 디리딩, 디리딩,
여기 나오네요. 그래.
아, 더워.
나 40도
요.
안 더운데?
넘으면 심장이 멈춰.
아, 일로 와볼래?
자, 실험만 좀 볼게요. 실험 봅시다.
넌 좀 생각 좀 하지 마.
자, 이 실험인데요. 봐봐.
생각을 꺼.
얘들아.
시험관 가와 나와 다를 준비합니다. 자, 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만들어 놓은 거 보이나요?
산소.
산소 아니죠?
산. 산성.
날숨을 불어넣어서 모두 산성으로 만들어 놓은 녀석들이야. 즉, BTB가 노란색이니까 산성인 걸 확인할 수 있죠.
BTB. 섞여 있어요. 네.
자, 밑줄 짝 숨을 불어넣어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한 BTB 용액 밑줄 짝. 날숨을 불어넣으면 파란색이었던 BTB 용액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
노란색.
노란색까지 바뀌는 거야. 이산화탄소를 충분히 공급했다는 뜻이죠. 그럼 가와 나와 다 속에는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들어있다는 거 알 수 있고 물도 충분히 들어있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검정말이라고 하는 물풀을 집어넣어요. 물풀이니까 물속에 사는 풀, 물풀.
말이 아, 깜짝.
물속에 사는 풀, 물풀을 넣으면은 이 물풀은 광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햇빛을 비춰주면 봐봐. 가시험관에 물풀을 안 넣었어. 광합성 일어나지 않겠지. 광합성이 안 일어나면 광합성은 이산화탄소를 쓰고 물도 써서 포도당을 만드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광합성을 하면 이산화탄소 양이 줄어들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가 같은 경우는 광합성을 못하니까 이산화탄소가 그대로 남아있겠지.
네.
산성을 유지할 거 아니야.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노란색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하지만 나 같은 경우는 광합성을 할 거 아니야.
네.
이산화탄소 쓸 거 아니야.
네.
그럼 노란색이 초록색으로 바뀌겠죠. 시간 더 지나면 파란색으로까지 바뀌겠네요. 확인해볼까요? 파란색 바뀌어. 이게 뭔 증거죠? 광합성을
하고 있다.
이산화탄소.
했다. 그죠?
했다.
했다. 하고 있다. 또는 했다라는 증거가 되겠네요.
어?
산은 알루미늄 호일로 싸놨어.
광합성을 못하네요.
광합성 못해. 왜 못하지?
빛이 없어서.
햇빛이 없어요.
빛의 공급을 차단한 거야. 그지?
빛의
빛의 공급을 차단한 거야. 그래서 광합성을 못합니다. 나중에 열어보면 광합성 못했으니까 그대로 노란색으로 남아있죠.
노란색.
자, 이때 가와 나를 비교하면 우린 뭔 실험을 할 수 있다? 광합성 하려면 식물이 필요하다. 그죠? 그죠? 필요하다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나하고 다를 비교하면 뭘 할 수 있죠? 광합성 할 때 뭐가 필요하다?
빛이 필요하다.
빛이 필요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인 겁니다.
네.
빛이 필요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인 거야.
사람은 아예 광합성을 못해요?
사람이
단일세.
아니야, 나
못합니다.
광합성을 왜 해?
우리 엽록체가 없기 때문에 광합성 못해요.
전에 나 광합성에서 키 컸어.
하지 마요.
자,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는 자, 광합성에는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 식물도 필요하지만 이산화탄소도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나와 다를 비교하면 광합성에는 뭐가 필요하다? 빛이 필요하다는 걸 알려주는 실험입니다.
네.
177번.
자, 우리 BTB 용액 색깔 쌤이 아까 그려줬던 색깔과 똑같죠? 염기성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바나나의 성장 과정으로 암기하자 라고 했습니다. 자, 133쪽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아, 쉽다.
아, 그걸 보고 있었네.
아, 이거 있는데. 노답이지.
나 진짜.
야, 뭔 소리야? 어, 미안해. 맞아, 되게 싫어하더라. 되게 싫어하더라.